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억이 방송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작은 워렌 버핏 아저씨와 함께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 아저씨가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 자본이 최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워렌 버핏 아저씨는 항상 옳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예상했던 그래프가 지금 두 개로 간추려졌었죠. 첫 번째 경우랑 세 번째 경우. 근데 지금 이제 첫 번째 경우는 많이 내려감에 의해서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첫 번째 경우는 이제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제, 저희가 남은 건 세 번째 경우인데, 어저께 보면은 SOXL이 이십사 점 공팔 달러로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하고 폐장 후에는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아, 이거를 보면은 뭐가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어, 공포가 느껴지시죠? 여기서 저번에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던 공포라는 그런 언어가 어, SOXL에서도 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때쯤에 사기 시작해서 이때쯤에 이십팔 불에 팔고 나와서 지금 처음 보여주는 이런 큰 공포거든요. 이전에는 이런 공포들이 많았지만 이렇게 지금 상승장이 시작되고 나서의 공포는 처음이라서 그래도 조금 매수를 했고요. 이번 하락장의 가장 큰 이유는 엔비디아 코퍼레이션이 이 점 삼 퍼센트 빠졌기 때문인데요. 이곳에 빠진 이유는 바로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있어야지만 시장이 건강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좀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엔비디아 코퍼레이션 아, 확실히 뭔가 좀 조정장이다 싶을 정도로 공포를 좀 주는 모습이죠. 그에 비해서 금은 사람들이 투자하기 무서울 때 금에 투자하기 때문에 이 점 삼 퍼센트. 제가 저번에부터 금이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고 있었는데 제가 금을 최대 두 개까지밖에 못 샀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금이 오르는 거는 주식이 떨어질 거다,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또 제약주가 지금 좀 올랐어요. 이게, 어, 엔비디아나 그런 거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넘게 떨어졌는데 제약주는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했거든요. 제약주의 가장 큰 문제가 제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어, 부채를 끌어다 씁니다. 그러면은 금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제약주는 더 수월하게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제약주가 아, 이제 금리가 진짜 내려갈 것 같다 하면서 이렇게 오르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그럼 이 상황 속에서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이 딱 들죠. 그리고 제약주들에게는 이런 뉴스가 있어요. 사실 이런 뉴스는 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엔비디아가 떨어질 이유보다 더 큰 이유인데 이런 뉴스에 반응하지 않고 제약주는 일 점 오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딱 들죠. 제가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거 하나 있죠. 아, 분할 매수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어, 어저께 사실 삼 퍼센트로 장을 마감했지만 어저께는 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십 퍼센트면은 내가 원래 열 주 샀지만 열다섯 주 사겠다 하면서 이십삼 점 공사구 달러에 제가 체결을 했고요. 실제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 사 달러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폐장 후에는 이 점 삼 점 팔구 달러인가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제 총 계좌 수익률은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오이 퍼센트. 그리고 지금 수량은 사십오 개 정도 있고요. 금은 두 개 있어서 이 점 삼 퍼센트로 지금, 어, 양호한 성적이죠. 그래서 이 돈이 다 사라져도 괜-, 괜찮습니다. 지금 이 지금 제가 투자한 돈이 다 사라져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래서 한 가지만 딱 이야기하자면 지금은 더 떨어질 거다. 근데 나는 상승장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씩 사면서 이렇게 할 거다. 여러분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조금씩 하면서 하시면은 주식이 항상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이익을 가져다 주는 그런 시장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